어! 야! 화이트 니스록 나왔다. 뭐야? 와! 야, 나 첫 백제 유타! 와, 씨, 뭐야! 야, 잠깐만. 야, 뭔데? 아니, 야, 나 니스록 처음 봐. 아니, 드랍 자체를 처음 봐. 와! <laughs> 나이스, 씨발. 아, 오늘 근데 간만이네요. 원래 금요일이, 원래 메이플이 매주 금요일마다 점검을 하거든요? 메이플랜드가 원래 매주 금요일마다 점검을 하는데 오늘은 웬일로 점검을 안 했네요. 그래서 후다닥 좀 가가지고 한번 좀 leveling 한 타임만 좀 진행하고 그 다음에 파밍 좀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프리 아니면 비숍 하나만 구하면 되거든요. 아, 오케이. 개꿀. 저 커피 너무 마셔서 커피? 아, 그러면 여러분들 냉동고에 요즘에 먹방 안 해주냐 했죠? 냉동고에 두 시간 얼린 초코파이입니다. 시작해볼게요. 갑시다. 위용등 사 인 좀 오랜만에 해서 그런데 그 버프는 그냥 어떻게 나눠 먹어야 되지? 그냥 중간중간에 모이면 되나? 아니 이렇게. 아 맞네. 아 근데 바닥에 표도면 저게 불편하구나. 샷 받으러 삼십 까지 올라가야 되네. 근데 그냥 해요. 뭐 어때? 뭐 경험치 이렇게 따지러 온 것도 아닌데. 적당히 경쿠만 태우려고 온 거라. 남동 못 가면 어차피 얘밖에 없어요. 어! 야! 화이트 니스록 나왔다. 뭐야? 와! 야, 나 첫 백제 유타! 와, 씨, 뭐야! 야, 잠깐만. 야, 뭔데? 아니, 야, 나 니스록 처음 봐. 아니, 드랍 자체를 처음 봐. 와! <laughs> 나이스, 씨발. 야, 이게 나오네. 뭐야? 아니, 어제부터 뭔데? 와, 개미쳤다. 나 백제는 토마호크랑 스미스해머밖에 못 먹어봤는데. <laughs> 아, 너무 좋고. 와, 이게, 이게 나오네. 아, 나 처음 먹어봐요. 나 백제 유타 처음 먹어봐. 메이플랜드 하면서. 아니, 야, 이게 왜 나와? 아, 너무 좋은데? 아, 어제 진짜 기도가, 진짜 기도가 모든 걸 만든다. 아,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유, 감사합니다. 아씨, 야, 이게 기도가 야무졌네 어제. 아, 기도하니까 이렇게 템이 잘 나오네요. 잠깐만, 나 근데 니스록 옵션을 몰라요. 어, 니스록 정업이 몇이야? 아, 공 이상이 칠, 팔천이에요? 아니, 나 옵을 모르니까. 저 사냥 중이잖아요. 정업이 구십오예요? 제발 슛. 아이씨, 아니 사옵은, 아니 사옵 뭐야? 아니 너무, 아, 야, 야, 이 개, 아, 아니 사옵은 <laughs> 진짜 씨. 아, 좋다 말았네. 아, 상점템이잖아 이러면. 아, 개 너무하네. 아, 처음 먹어본 건데. 아니, 처음 먹어본 백제 유탄데. 아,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로.
왜 나는 행복할 수가 없지? 아, 그래도 기분 좋았어요. 어, 백제 처음 봐. 백제, 백제 유효타 처음 봐요. 나 먹은 게 어디야 진짜로. 저 사냥 중에 백제 유효타 먹은 거 처음이에요. 파티 내에서도 직득 한 번도 못 봤어요. 파티원들 포함해가지고. 나오긴 나오네요. 적어도 안 나온다는 사실은 꺾었습니다. 그래도 진짜 레드크리븐이었으면 토했을 거야. 다음에 사상 먹으면 되죠. <laughs> 그래요, 그렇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룬드 먹었냐고요? 아, 그러게요. 상업 아룬드 먹었네요. 감사합니다. 메이플랜드가 또 열심히 하라고 네, 골든 아룬드 상업을 줬네요. 아, 아까 누가 키보드 여쭤봤잖아요. 저희 키보드 이번에 새로 샀어요. 근데 아직 바꾼 건 아니고 지금 해외 배송이라서 지금 배송 오고 있는데, 키보드 탓을 안 할라 해도 진짜 키보드 문제가 있긴 있어서 키보드 바꾸기로 했어요. 음, 제가 편집하거나 이제 뭐 채팅하거나 그런 데는 지장이 없거든? 근데 게임하는 데는 좀 지장이 커가지고 네, 이번에 키보드 새거 샀습니다. 어, 이제 게임 중에 키보드 핑계 댄다? 아, 그건 이제 제 탓이에요. 더 이상 핑계를 댈 수 없어, 바꾸면. 근데 그래도 바꾸려고. 이 키보드 중간에 안, 키 안 먹혀가지고 바꿔야겠어. 제가 이거 옛날에 가성비로 산 거였는데 그 친구가 이제 이 키보드를 쓰더라고. 그래서 어? 어 얘가 쓰면 좋은 키보드인가 해가지고 사봤는데 자기도 그냥 그 키보드 샷건, 샷건 치거나 그냥 가성비 좋았은 거지 성능은 꾸지다고. <laughs> 그거 왜 사냐 했는데 아 그러냐 해가지고, 예, 저도 그때 그냥 쓸만한 줄 알고 샀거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어, 약간 글자 같은 거 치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게임하는 데에는 좀 반응 속도라든가 좀 뻑뻑해가지고 키가 먹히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좀 바꿨어요. 메렌 키압 낮은 게 은근 중요하다고요? 손목 관절은 중요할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지금 이 화이트 니스록 여운이 아직도 남는다. 십 퍼요? 내게 아니, 나 십 퍼 못 발라. 저거 활인데 제가 어떻게 발라요? 그치, 내 무기였으면 뭐 재미로라도 발라봤겠죠. 저희 상점템인데. 근데 사업은 십 퍼도 안 바르는 게 맞지. 십 퍼 발려봐야 떡작인데. 그냥 드래곤 무기 재료용으로 파셈. 아, 맞네. 근데 드래곤 무기를 누가 바꿔요? 드래곤 카모플라주? 샤인 레인보우? 아, 뭐예요? 아, 드래곤 샤인보우였나? 아무튼 뭐 있잖아요, 그거. 그거 드래곤 무기 업그레이드하는 사람이 있긴 있어요? 궁수는 그냥 혼텔에서 나오는 거 쓰는 게 더 싸게 먹히지 않나? 음, 재료값만 거의 억 단위잖아요. 그냥 드래곤 무기 드랍된 거 쓰는 게 낫지 않나? 아, 궁수는 안 바꿔 먹어요. 그냥 상점에다 팔아야겠네. 그래서 재료값만 거의 한, 거의 한 오억 깨질 텐데. 어, 야, 주문서 뭐야? 아, 망행 십 퍼센트. 야, 근데 오늘 템 잘 나온다. 한 시간에 지금 망행 십 퍼센트, 어, 화이트 니스록 하나, 골든 코르뱅 하나. 아니, 오늘 드랍은, 야, 또 나왔어. 뭐야? 아니, 오늘 날이에요? 아니, 레드 아라나이? 아니, 뭐야, 진짜로? 어, 나 템이 왜 이렇게 잘 나와, 갑자기? 아니, 무슨 바이킹이랑 저기 어디야? 사냥에서는 다섯 시간인가 여섯 시간에 템 하나를 안 주더니, 아니, 무슨 위용동에서 아이템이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진짜. 아니, 뭐 leveling을 한 뜻인가? 어, 나 순간 드랍 버그 걸린 줄? 아니, 이 정도면 Thanks to God. 아, 진짜 신에게 감사해야겠다. 어, 진짜 신에게 감사해야겠다. 어제 진짜 진심으로 기도했는데, 와, 진짜 이게, 아, 새벽에 잠깐 밖에 산책하다가 마리아상 보고 성호 봤거든요? 와, 이게 진짜 기도가, 어, 기도가 이게 생각보다 잘 먹히네. 앞으로 후원이나 모든 리액션 기도로 할까요, 우리? 자, 우리 기도합시다, 여러분들. 네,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한번 질러볼까요? 네, 블러드로버 공 십 환장, 네, 장공 십 환장 초발된 친구가 왔고요. 그리고 재물용 노가다 목장갑이 왔는데, 어, 장민을, 근데 확률에 이거 하면요, 제가 지금 오늘 드랍운이 너무 좋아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 좀 조용한 데 가서 여기서 한번 질러봅시다. 안 가리고 할 거고요. 중간에 이제 미끄러지면 그냥 멈출게요. 가리고 할 거 아니라서 한번 스근하게 발라볼게요. 돈 벌자는 의미로 매섭 걸고, 네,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 네, 이 어린 양에게 공십일 로버를 하나 베풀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장을 일단 스근하게 한 장 붙여봅시다. 자, 한 장 붙였어요. 한번, 한번 꺾어볼게요. 아, 아, 분명 실패할 것 같았는데 이게 붙었네. 아, 근데 이제 진짜 실패할 때 되지 않았나? 잠깐만. 아, 제발 나 진짜 공십일 붙여주고 싶단 말이야. 아, 오케이. 그럼 노가다 목장갑에 그냥 하나 더 바, 바르고, 붙으면, 붙어도 그냥 블러드로버 한번 더 바르자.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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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연속 네 번. 아, 근데 지금 붓붓 붓인데. 아, 그럼 진짜 펑차리 아닌가? 아, 다행이다. 아, 아, 진짜. 아, 다행이다. 잘 꺾었어. 잘 꺾었어. 어, 잘 꺾었다. 오케이. 자, 블러드로버. 아, 네, 어차피 미끄러질 거였어. 네, 어차피 결과론적으로 미끄러질 거였어요. 자, 아무튼 멈추겠습니다. 하, 돌려드릴게요. <laughs> 좀 아쉽게 됐지만 이게 하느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네, 믿으세요. 저는 그저 메신저에 불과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또 누가 뭐 택배를 보냈다고 했는데 잠시만요. 이거 뭐야? 육십 퍼센트 먼저 러시하고 십 퍼센트 두 장 바로 질러달라고요? 정호 레드크립은. 그러면 가리고 소리 끄고 해볼게요, 이거는. 아, 가리고 괜찮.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바로 지를게요. 그냥 육십 퍼센트 다섯 장이랑 십 퍼센트 두 장 스트레이트로 와바바박 발라달라 했고요. 순서도 이거 다섯 장 다 바르고 마지막에 이거 두 장 발라달라고 하셨습니다. 아니 잠깐만, 육십 퍼센트 네 장에 십 퍼센트 한 장 발리면 얼마냐? 사에 팔, 십삼, 십삼에 luck 플러스 일이면 대충 오십구네? 한번 질러볼게요. 이렇게 성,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두 장. 자, 발랐습니다. 옵션 몰라요. 딜 한 번만 가볍게 볼게요. 여기가 내가 원래 내 템으로 최대된 만까지 나오거든요? 만 백? 오십오 같은데 이거? <laughs> 만 사십구. 오십육 아니면 오십사 같은데? 만 사십. 비슷한데?
아, 예, 뭐 그렇게 됐습니다. 오십사는 개뿔. <laughs> 내 옛날 템이네. 아, 네, 아무튼 그렇게 됐고요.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 열심히 기도하라고 하시네요. 다음에 대리자 맡기기 전에 성당 한번 갔다 오세요. 성당 갔다 와서 기도 한번 싹 드리고 오세요. 믿음은 중요한 겁니다. 파플라투스 요즘 안 잡은 지 좀 오래됐잖아. 파풀 자리를 무작정 기다리는 건 좀 미친 짓인 것 같고요. 파풀 자리를 살 거예요. 아, 백만 원 주고 살 거야. 백십육? 아니, 채널 수가 그렇게 막 적진 않은데 왜 이렇게 자리가 없지? 근데 대답 없는 거 보니까 자리 파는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여섯 시간 삼십 분 후.
여기 문 열려있는데 왜 아무도 안 들어가냐? 아, 깜짝아! 아, 기대했는데. 아, 씨, 다 잠슨 줄. 다음 순번인데 저 대신 하실래요? 저 헬스나 다녀올게요. 파풀. 아유, 그럼 너무 감사하죠. 몇 채널이에요? 제가 백만 원 드릴게요. 리 구십오요. 아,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파풀을 갈 수 있게 했어요. 구십오 채가 어딨냐? 다 썸인가? 왜 없지? 구십오 없는데? 아이, 진짜. 아, 리면 리플에 자, 자식아. 맞네, 리면 리플에네. 아, 지능이 달아 속았네요. 아, <laughs> 진짜. 어, 뭐야, 야, 여기 사람 없는데? 어, 야, 지금 빨리 모이면 여기 갈 수도 있겠는데요? 어, 여기 아무도 없어. 여러분들 지금 빨리 모일 사람. 아, 지금 빨리 모아보자 그냥. 야, 이건 가야돼. 빨리 모여. 반가. 아, 근데 오늘 진짜 파플라투스 안 가기를 잘했다. 파풀 갔으면 못 갔을 거 아니야. 시간 안 돼가지고. 터치다운도 안 해도 되겠네요. 와, 환치 없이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다고? 야, 조합 기가 막히네요. 자, 아무튼 육 인 번개꿈 시작했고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고스펙 파들 짜버렸습니다. 어, 이번엔 다크나이트랑 비숍분 안 받아와가지고 아마 클리어 타임 일 클란드 한 삼십 분 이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살면서 샤프 삼십삼 명이랑 같은 파티를 해볼 일이 몇 번이나 있겠냐. <laughs> 아, 샤프 삼십삼 명은 진짜 지리네. 심지어 올마스터야 싹 다. 어, 세 분 다 올마스터예요. 그냥 딱 지원할 때 오렘입니다. 같이 가시죠. 오렘. 아니, 그 오렘이 진짜 웅장하더라. 근데 너무 좋은 거는 일단 터치다운을 안 했다는 거. 웬일이야 진짜. 지난번에 터다만 세 번 했는데 한 시간 넘게 걸려가지고 결국 시청자분들 도움받아가지고 파티 짜서 갔는데 오늘은 어떻게든 또 잘 됐네요. 아, 그래, 이게 진짜 작품이 파플라투스보다 빠르다니까. 이제 여기 자리만 잡을 수 있으면. 파풀은 무슨 한 번 가는데 두 시간 걸려요, 세 시간에서. 근데 지금 자리 구하는데 오 분밖에 안 걸렸어요. <laughs> 어, 그냥 진짜 모바출해가지고. 그나마 오늘 업데이트 안 해가지고 금요일에 업데이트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와, 나 흰, 흰경 먹었다. 십팔 만 먹었네. 아싸. 아무튼 기가 막혔다. 근데 생각보다 흰경 얼마 안 하는구나. 아, 근데 이거 키보드가 중간중간에 자꾸 먹히네. 클리어 타임 짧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워낙 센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어, 뭐야! 나 어디가! 어, 진짜 키보드 문제가 있긴 있어서 키보드 바꾸기로 했어요. 아니, 키 씹혔어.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아까 계속 이러고 있었잖아. 나 키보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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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스트레스 받아 진짜. 아, 네, 죄송합니다. 그냥 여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굳이 안 피해도 되지 않을까? 자, 과연? 어, 뭐 이것저것 많이 나왔는데? 아, 트리플 스로우. 아, 사투가 나오긴 했는데 하필이면 트스가 나왔네. 네, 지금 네, 메투스랑 커세어 둘 다 하업이고요. 아, 리투 다 했는데 다음 나왔어? 글쎄요. 반응 속도가 삼, 사십 대인데 좀 느려질 수도 있죠. 음, 아니 왜 롤도 챌린저들이 아니 이렇게 보고 피하면 되는데 이걸 왜 못 피하죠 이러잖아요. 그리고 롤에도 체계가 챌린저가 있고 아이언이 있잖아. 반응 속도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죠. 보는 건 되는데 반응이 안 된다든가, 어, 보는 건 되는데 클릭이 안 된다든가, 클릭은 되는데 보는 게 안 된다든가. 못 피한다고 뭐라고 할 건 없다고 봐요. 불기둥 보고 피하는 거 돼요. 애초에 보고 피하는 게 저렇게 보고 이렇게 풀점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도 키보드 멀쩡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까처럼 이제 점프키 눌렀는데 키 안 눌려가지고 풀점키 날라가서 다 피하진 못해도 절반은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거 보고 하면 클리어 타임 빨라지니까 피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이제 본인이 큰 실수를 할 것 같다 하면 안 하는 게 낫죠. 괜히 점프하다가 불기둥이랑 이제 저 푼코 타이밍 안 맞아서 못 막혀가지고 앞으로 날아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괜히 억까당할 것 같으면 안 하셔도 돼요. 아, 진짜 너무 아깝다. 네, 리투 하실 분 리투 하세요. 아, 네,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구경할게요. 어, 리투 한번 해봐. <laughs> 절로 가는 거 보니까 꽝 나왔네. 와, 이분 리투만 그럼 지금 다섯 개 한 거 아니야? 까비. 야, 다섯 개를 리투했는데 정업 하나 끝이야. 포션비는 일단 이걸로 분배해드리고, 네, 이제 포션 값으로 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 보냈고요. 기다려봐. 그럼 저희가 지금 나온 게 이게 메투스거든요. 메투스 두 개랑 커세 하나거든요. 뭐 상점가 한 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 뭐 백만 메소라도 벌면 좋으니까. 당첨 확률 이십 퍼센트입니다. 갈게요. 마지막으로 들어간 사람 드리는 거예요. 네! 네, 마음님께서 당첨되셨습니다. 바로 택배로 좀 싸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냥 하루치 포션 값이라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수고하셨고요. 근데 아직도 먹은 사람을 내가 따로 잘 보진 못해가지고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겠는데, 분리된 예티와 페페가 이제 아, 투지 육십 퍼센트구나. 아무튼 뭐 뵀는데요. 페페가 뵀는지 예티가 뵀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마구잡이로 좀 잡아볼게요. 일단은 얼굴에 어, 야 잠깐 뭐 나왔다. 아, 스마 육십 퍼센트. 아, 아 여기 육십 퍼센트 주면서 면 안 되는데. 아, 그래도 나온 게 어딘가 싶긴 한데, 아, 개깜짝 놀랐네. 아, <laughs> 아 순간, 아니 순간, 아, 투지 육십 퍼센트 나온 줄. 아, 까비 까비. 아, 개깜짝 놀랐네. 아, 어, 나온 줄 알았어요 순간. 음, 제가 아니라 표도손님한테 여쭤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다크 크리시스 제발 상호 합스탯 팔 이상. 어, 잠깐만, 파란색! 여러분들 파란색 다크 크리시스가 나왔어요. 제발 쌍상호 이상일 수도 있다. 슛.
아, 뭐야. 아, 물방이 그박이 붙었구나. 아, 아 이거 물방 오상인가 보다. 기다려봐요. 아, 그러네. 물방 사상에 어, 마방 이상이네. 방어력이 몰빵으로 붙였네. 물마방 육상 다크크리시스 살사람. <laughs> 아, 붙어도 저런 게 뭐냐. 그래도 뭔가 나오긴 했네요. 아, 그래도 오늘 드랍 재밌네. 그래도 뭔가 계속 도파민을 주네요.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겠는데. 지금 여기 레벨대가 몇인데. 그리고 뭐 오르비스도, 어, 야, 또 나왔다. 뭐야. 야, 또 나왔어. 다크리시스 왜 이렇게 잘 나왔대? 자, 제발 상호 슛! 아, 진짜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절대 상호 안 주지. 자, 잠시 후면 레벨업 합니다. 쓰리, 투, 레벨업! 백오십육 레벨! 아, 드디어 레벨업 했습니다. 백오십육 레벨 달성했습니다. 이제 혼텔 레벨까지 단 네 걸음 남았습니다. 아, 네, 다들 감사합니다. 저는 올럭 찍고 삼천사백칠십오가 됐네요. Showdown 올릴게요. 음, showdown 마스터 찍고, 그리고 스포가 일 남죠? Showdown 이십 북이 있어. 옛날에 먹어둔 거. 그거 한번 질러보죠. 마복 진짜 오랜만에 지른다 근데. 그래도 예상한 대로 딱 두 타임에 깔끔하게 레벨업 했네요. 나 이제 경험치통 이억 넘은 거 아니야 혹시? 와, 여러분들 경험치통 첫 이억 달성! 드디어 이억 클럽 돌파했습니다. 어우 쉣. 위에 사람들 도대체 어떤 싸움을 하고 계신 거야? <laughs> 지게 타세요. 아, 싫어요. 아, 왜 갑자기 고려장 하려 그래. 와, 근데 갑자기 경험치통 이억 보니까 숨이 턱 막히네. 근데 아무튼 레벨업 했으니까 showdown 한 번만 질러볼게요. 어, 뭔가 약간 여기에서 딱 이렇게 하면 터질 것 같지 않냐? 미신이 있는지 한번 해보죠. Showdown 슛! 아, 그런 거 없네. 네, 미신은 없는 걸로. 네, showdown 이십 붙었습니다. 네, 너무 가볍네요. 뭔가 여기에서 붙이면 터질 것 같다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 그래서 한번 그냥 궁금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역시 그딴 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자, 아무튼 번개쿰이랑 네, 미용둥 좀 파밍하면서 야, 처음으로 백제장비인 화이트 니스록 사업이었지만 먹어봤고요. 현재 메소도 삼천팔백오십만 메소까지나 모았고요. 템 다 파니까 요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레벨업을 해서 백오십육 레벨 달성했습니다. 이번 메이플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메이플 영상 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